여러분들은 혹시 이 코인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? 이 코인은 현재 많은 사람들에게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. 이 코인의 이름은 바로 트럼프 코인인데요. 트럼프는 이기 정부의 출범과 함께 엄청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트럼프 코인에 대한 이야기와 트럼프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상화폐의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을 앞두고 자신의 이름을 딴 밈코인을 발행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트럼프 당선인은 현지 시간 십칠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우리가 지지하는 모든 것 승리를 축하할 때라면서 매우 특별한 트럼프 커뮤니티에 참여하고 트럼프 코인을 획득하라고 말했는데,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한국 시간 십구 일 오후 네 시 삼십이 분 기준 이 코인 가격은 스물네 시간 전보다 이백삼십 퍼센트 오른 사십오 점 구일 달러에 거래 중이며 시가총액은 구십일억 팔천만 달러, 우리 돈 약 십삼조 사천억 원으로 순식간에 전체 가상화폐 가운데 십구 위로 자리매김을 했다는 소식입니다. 불과 몇 시간 전에 미국 매체 폭스 비즈니스에서 발행한 지 채 스물네 시간도 되지 않은 트럼프 코인의 가치가 몇 센트에서 삼십삼 점 팔칠 달러로 상승해 만 팔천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였다며 이에 따라 시가총액 기준 세계 삼십 대 가상화폐에 포함됐다고 했는데, 이에 그치지 않고 불과 몇 시간 지나지 않아 놀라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미친 변동성을 보여주는 시장이 있는데 가만히 있으실 건가요? 빨리 참여해서 트럼프 코인을 매수하고 싶은데요. 오늘은 국내에서도 트럼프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럼프 코인은 MEXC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는데 가입 방법과 입출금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MEXC 거래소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한국어를 지원하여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거래소입니다. 우측 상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지난번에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. 로그인 후에 상단 영역을 살펴보시면 거래하길 원하는 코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인기 검색에 위치하고 있는 트럼프 유에스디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. 트럼프 코인을 테더로 거래할 수 있는데요. 트럼프 코인의 테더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포지션 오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우측 화면에서 상단 포지션이 오픈으로 선택된 것을 확인해 주시고 다음 칸의 격리 마진 이십 배 레버리지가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격리 마진은 내가 적은 수량만큼을 담보금으로 사용하는 것이고, 격리 마진이 아닌 교차 마진을 선택한다면 내 계좌에 있는 전체 자산을 담보금으로 사용하는 것이니 어떤 형태로 거래하실 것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. 레버리지를 몇 배로 사용할지 선택하면 준비는 끝입니다. 이후 롱 오픈 버튼을 클릭하시면 트럼프 코인이 상승한다에 거는 베팅을 하실 수 있고, 반대로 숏 오픈 버튼을 클릭하시면 트럼프 코인이 하락한다에 거는 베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바로 위에 위치한 티피에스엘 버튼을 클릭하시면 수익 실현 가격과 스탑 로스 가격을 미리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맥시에서 제공되는 최저가 수수료 혜택도 보시고 트럼프 코인으로 큰 수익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